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팔복의 마지막 복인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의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신앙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신앙을 배우고 하늘이 실제가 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하루도 아침 예배를 통하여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를 위해 돌아가신 주님과 하늘을 묵상하면서 죄에 대하여 단호한 결단을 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을 살리는 귀한 말씀 준비해 주신 목사님께 하늘의 능력과 새 힘을 허락해 주옵시고 듣는 이들의 마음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각 사람의 마음을 하늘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늘이 실제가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하늘이 진짜라면 계산은 끝나야 한다 이 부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팔복의 마지막 복, 핍박의 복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얻어맞고 욕먹는 것은 핍박이 아닙니다. 내가 함부로 말하고 무례하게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따돌리는 것은 핍박이 아닙니다. 핍박이라는 것은 진리와 의 때문에 내가 고통당하고 시련받는 것, 그것을 핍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 질문 드리죠. 아무리 예수께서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는 하늘에서 큰 상을 받는다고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주께서 재림하신다고 약속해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하늘 진주문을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셔도 내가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이 건물 옥상에 올라가면 제가 지금 당장 십억 원을 주겠다고 약속하면은 여러분 중에 몇 명이 옥상에 올라갈까요? <laughs> 제 말을 믿는 분들은 당장 일어나서 옥상에 뛰어 올라가겠죠. 그런데 믿지 않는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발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십억 원 주겠다는 제 약속을 믿으면 엘리베이터가 고장나도 올라갑니다. 어떤 핍박과 고통과 반대가 있어도 옥상에 올라갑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계산이 끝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파워입니다. 정말 믿으면 파워가 생기고 힘이 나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믿으면 순종하고, 믿으면 핍박도 기쁨으로 받고, 믿으면 모든 것을 이기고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기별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는 영원한 행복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영원한 행복이에요. 천사들과 함께 영원히 우주를 여행합니다. 하늘에 가면 아담과 하와를 만납니다. 에녹과 노아도 거기에 있습니다. 열두 제자와 바울과 내가 손을 잡고 우리가 손을 잡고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성령님과 함께 실컷 대화하고 묻고 싶은 질문 모두 던질 수 있습니다. 하늘은 그런 곳이에요. 근데 왜 자꾸 주저주저해요? 계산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늘이 실체라는 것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세상과 하늘을 비교하면서 마치 세상이 더 크고 귀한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계산을 똑바로 하셔야 돼요. 성도는 하늘이 정말 실체이고 정말 진짜라면 어떻게 될까요? 가난, 핍박 뭐 다 문제 안 됩니다. 사탄이 어떤 공격해도 넉넉히 이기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성도 여러분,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했던 질문이 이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을까요? 겨우 이기는 거 아니에요? 간신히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계속해서 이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하늘이 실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들이 넉넉히 이긴다고 했습니까? 하늘이 실제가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넉넉히 이깁니다. 왜요? 하늘과 땅은 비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분명하죠? 겨우 간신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넉넉히 하늘 도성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왜요? 하늘과 이 땅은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엄청난 곳이기 때문에 이 세상은 어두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넉넉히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에 하늘은 실제입니까?
실제가 되어야 됩니다. 믿음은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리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 황제의 핍박을 받고 사자와 맹수들에게 뜯겨서 죽어갈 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셨을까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원형극장에 들어가고 그들이 화형, 화형대에 매달릴 때 얼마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기도했을까요? 그때 주님께서 어떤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셨을까요? 이 질문입니다. 주께서 이렇게 위로하셨을까요? 어, 핍박이 세니 어쩔 수 없다. 너희는 다 연약한 피조물이야. 내가 다 이해한다. 로마 황제에게 굴복하고 살 길을 찾아. <laughs> 이렇게 조언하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그런 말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명보다 우리를 하늘로 데려가는 것이 먼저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붙잡아 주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그 말씀이 나오죠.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입니다. 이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나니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어, 성도 여러분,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 성도들에게 주께서 주시는 말씀은 아주 단순합니다. 두려워 말라. 죽도록 충성해. 너희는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피할 길을 열어달라고 간구하지만 죽기까지 충성해라. 하늘에서 받을 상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전진해라. 모든 것은 그리스도와 그 하나님께서 책임진다. 너희가 내 말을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이것이에요. 내가 생명을 줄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전진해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오는 상황에서 소아시아와 유럽과 아프리카로 복음이 전파됐던 것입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녔지만 성도들을 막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마지막 시대의 성도들은 핍박에 대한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핍박이 오고 사자가 입을 벌리고 돌아와도 천국에 대한 약속을 붙잡고 통과하라는 것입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으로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그렇게 욕하고 달려들 때 기뻐하라. 너희에게 복이 있는 거야. 왜? 사탄이 너희를 미, 미워하고 있다는 증거야. 네가 내 사람이라는 증거야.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인간의 핍박과 고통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너희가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너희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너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래서 고난과 핍박이 생기더라도 하늘 도성만 바라보며 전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한 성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래서 믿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늘 예루살렘 도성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조상들도 보이지 않는 하늘 도성 바라보면서 그래서 나그네로 산 것입니다. 하늘 도성 바라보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덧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 도성만 계속해서 바라보는 나그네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어, 성도 여러분, 하늘 도성이 우리 마음의 실체가 되면 내 인생 모든 것을 팔아서 하나도 아깝지 않게 다 팔아서 살 수, 진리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가치는 그런 것입니다. 참 성경에는 다 팔라, 다 사라, 다 바쳐라 이런 말 한, <laughs> 정말 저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는 주저없이 그냥 대책 없이 막 쏟아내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성경 속에. 왜 그래요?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비교해봐, 계산해봐. 너희들이 이익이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바보가 아니라면은 하늘의 상을 놓칠 수 없겠죠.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다 보상해 주시고 원수까지 철저하게 복수해 줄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다 맡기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저는 주께서 가라신 길을 갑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다 맡기면 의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으면 순종하게 되고, 믿으면 고통과 환난 속에서 기뻐하게 되고, 믿으면 죄와 세상에 대하여 관심이 사라져 버립니다. 왜요? 하늘이 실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예수께서 믿음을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 믿음에 대한 엄청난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믿음이 굉장히 커야 이것이 가능하나요? 아니요. 믿음이 겨자씨만큼이라도 있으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엄청난 파워입니다. 믿음이 우리 속에 겨자씨만큼이라도 있으면 모든 것을 극복하는 파워가 나온다. 핍박도 이기고 영광으로 받아들이면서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믿음이 필요합니까? 믿음으로 하늘 도성을 바라보시고 믿음으로 하늘을 늘 바라보십시오. 거기서 생명이 올라오고 힘이 올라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주님을 믿고 영접했는데 왜 자꾸 망설이고 갈팡질팡하게 될까요? 성경 말씀을 날마다 읽고 예배드리는데 왜 마음이 자꾸 흔들릴까요? 계산을 끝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 이 갈팡질팡하는 문제에 대해서 놀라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전 젊은 시절에 누가복음 십사 장에 있는 이 말씀을 읽고서요, 제 신앙에 큰 세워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꼭 여러분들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여기 예수께서 엄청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무슨 뜻인가요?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반드시 십자가 져야 한다는 것이죠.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가 뭐예요? 주님을 따르다가 부모와 형제에게 미움을 받을 수도 있고 목숨까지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를 지불해야만 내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대가가 지불된다. 그러니까 너희들 미리 계산해보고 잘 따져보고 내 제자가 되겠다는 말을 해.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십팔 절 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지금 예수님은 쉽게 말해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큰 집을 짓기 전에 먼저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계산하고 공사를 시작해야 하지 않겠니? 공사 시작해놓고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서 중단하면 사람들에게 놀림받지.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다.
먼저 꼼꼼히 따져보고 계산이 끝나면 나를 따라와라. 나를 따를 때 드는 그 비용과 대가를 계산해봐라. 그 계산을 끝내지 않고 나를 따르면 중간에서 자꾸 머뭇거리고 움찔움찔하고 포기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사탄과 악령들이 우리를 보면서 놀리지 않겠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계산을 끝내야 됩니다. 정말 이 길이 나에게 이익인지 손해인지 계산을 끝내야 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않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지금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저기 이만 명이 쳐들어오는데 내가 가진 일만 명으로 저 원수를 이길 수 있겠니? 따져보라는 것입니다. 자신 없으면 미리 화친을 정하고 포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결국 누구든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 다 팔고 모든 것 다 바치라 계속해서 요구하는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이에요? 좋은 것 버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천국 가는 길에 방해되는 모든 것, 계획, 야망, 친구, 친척, 소유, 재물, 이 모든 것을 제단에 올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내 것은 하나도 없고 내가 믿는 주님께 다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아름답고 선하신 뜻대로 움직이시도록 허락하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제자가 되는 대가라. 성도 여러분, 단 한 사람도 적당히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전쟁에는 중간이 없어요. 어, 난 중간입니다. 중간 없어요. 이쪽 아니면 저쪽이에요. 하나님 편 아니면 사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 제자가 되려면 올인하라고, 나에게 올인해달라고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너들이 계속 스파이처럼 왔다 갔다 하면은 도대체 누구 편이냐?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하나님 편에 섰다가 저녁에는 사탄 편에 가서 잠자요. 이래갖고 되겠냐 하는 거예요, 지금. 그것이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물론 억지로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버리기 전에 따져보고 계산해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 도성 가는 것이 나에게 행복이 되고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저울대에 올려놓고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정말 하늘이 모든 것을 희생하고도 얻을 가치가 있는 것인지 따져보셔야 합니다. 충분히 따져보고 계산이 끝났으면 그때부터는 더 이상 뒤돌아보지 말고 순종하십시오. 더 이상 이상한 핑계 대지 마세요. 계산이 끝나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흔들리고 갈팡질팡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이 비웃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마귀에게 조롱받게 됩니다. 그것은 최악의 경우입니다. 다시 질문드립니다. 이 질문이 오늘 설교의 주제죠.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왜 갈팡질팡합니까? 진리가 무엇인지 알면서 왜 순종하지 않습니까? 왜 뜨뜻미지근합니까? 계산을 끝내지 않은 상태에서 주님을 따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꾸 좁은 길 가다가 어, 이렇게 가면 내가 손해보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이렇게 되면 내가 너무 희생이 큰 거 아니야? 자꾸 이렇게 생각이 많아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힘들면 어떻게 돼요? 정말 내가 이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을까? 하고 자꾸 뒤돌아보는 것이에요. 계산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계산 끝내셔야 돼요. 정말 하늘이 존재하는지, 하늘은 정말 여러분이 모든 것을 희생하고라도 얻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계산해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내게 손해인지, 나에게 엄청난 이익인지, 나에게 엄청난 행복인지, 나에게 불행인지 따져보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머뭇거릴 이유가 없습니다. 계산은 단순합니다. 모든 것을 바쳐서 전진하시기 원하면 계산을 끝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결정을 해야만 여러분의 신앙이 놀라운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핍박 속에서 승리하는 신앙 말이죠. 마귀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돌아갈 것입니다. 계산을 끝낸 사람들 앞에서는 이 말이죠. 예. 여러분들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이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은 정말 존재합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우주를 창조하셨고 사람을 만드셨습니까? 진화론이 아니라 창조가 맞습니까? 진짜 영생이 있고 성경 말씀은 진짜입니까? 우리를 무덤에서 꺼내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까? 그러면 이 계산 끝내야죠. 우리를 죽음에서 무덤에서 꺼내줄 분이 하나님 한 분이라고 믿는데 왜 우왕좌왕해요? 더 이상 주판을 튕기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꾸 주판을 튕기는 거예요. 내게 이익인가 손해인가. 하나님께 올인하십시오. 그리고 자유롭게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정확하게 성취될 건가요? 그리스도께서 정말 재림하셔서 의인들을 부활시키고 영생을 주십니까? 정말 사탄은 존재하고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최후의 승리자가 되십니까?
여러분이 예, 그렇습니다. 나는 온 마음을 다해 이것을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면은요, 계산을 끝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답은 이렇게 하고 계속 주판을 튀기지 마세요. <laughs> 그럼 계속 갈팡질팡해요. 제가 오랫동안 전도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왜 그럴까 분명히 고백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계산을 안, 안 끝냈더라고 이분이. 대답은 하고 돌아서서 주판을 계속 등기는 거예요. 내가 손해가 될 텐데 이건 너무 길이 좁지 않아? 얼마까지 내가 희생해야 돼? 계속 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 여러분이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주님을 믿어왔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인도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이제 계산을 끝내시고 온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십시오. 자유와 평강 속에서 이 모든 것이 여러분 자신에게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단 하나도 손해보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봅니다. 열두 제자가 복음을 전파하고 진리를 선포하고 그렇게 하자 사탄이 움직였습니다. 공격했어요. 유대교에서 스데반 집사를 죽였고 큰 핍박이 일어났습니다. 사탄이 한 짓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사마리아 건너편으로 온 세상으로 복음을 퍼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소아시아와 유럽으로 전파됐어요. 사탄은 또 분노해서 움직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로마 황제를 데리고 미혹했습니다. 로마 황제가 무섭게 성도들을 핍박하고 화형대로 성도들을 밀어넣습니다. 그 당시 어떤 성도들이 핍박을 이기고 승리했을까요? 계산을 끝낸 성도들입니다. 이 말씀 잘 기억하세요. 이게 무슨 말인지. 계산을 끝낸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이 흘렀습니다. 이제 성경의 마지막 예언이 성취되려고 합니다. 짐승의 표 환난과 그리스도의 재림이 다가옵니다. 누가 그 마지막 최고의 환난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계산을 끝낸 성도들입니다. 팔복의 마지막 복을 붙잡고 승리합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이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서 새겨진 성도들, 그들이 최후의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팔복의 그 마지막 복을 풍성히 내려주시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오랫동안 빛과 어두움 사이에 있는 분명한 차이를 보지 못해서 혼돈했습니다.
주여, 이제 저희의 눈에 비늘을 벗겨주셔서 하늘의 실체를 보게 되었습니다. 주여, 이제 저희 인생의 마지막 계산을 끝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여, 마지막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을 믿는 것이 단 하나의 손해와 희생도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옵소서. 이것은 너무나 위대한 영광이고 승리이고 영생이고 완전한 행복이라는 사실을 저희 마음에 새겨주시옵소서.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마귀는 이 세상의 영광과 쾌락을 우리 앞에 두고서 혼돈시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하늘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하늘 가는 나그네로 살기 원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덧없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면서 나가겠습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께서 저희 양심 속에서 말씀해 주셔서 이 길이 정로니 이 길로 가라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의 소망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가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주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저희를 이 땅에 두셔서 참 어려운 세상이지만 하늘 속에서 소망과 희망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갈팡질팡하지 않겠습니다. 계산을 끝내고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주여, 저희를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러 주 예수 다시 오네. 나그네 기꺼이 노래하라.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산들아 울려라 큰 소리로 주 예수 다시 오네. 죽임을 당하신 참 어린 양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백성이 분노해 싸움 싸우니
주 예수 다시 오네.
지식과 왕래가 증거하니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